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짱구대디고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뉴발란스에서 연락이 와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소개해드리는 컨텐츠고요. 뉴발란스 하면 어떤 컬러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물론 뭐 다른 컬러가 많이 예쁘게 섞인 신발들도 많지만 인기가 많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신발의 컬러는 그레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뉴발란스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그레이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그레이데이 캠페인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뉴발란스 신발로 코디하는 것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어떤 캠페인이 있었냐면 아버지를 makeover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뉴발란스에서 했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이런 거는 되게 많이 질문을 받거든? 아버지 신발 사드려야 하는데 어머니 신발 사드려야 되는데 뭐 사드릴지 모르겠다. 제가 그럴 때 그냥 얘기합니다. 뉴발란스 사드리면 됩니다. 왜냐면 어르신들이 깔끔해야 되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안 예뻐도 안 되고 캐주얼한 느낌에도 잘 맞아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게 편안해야 되잖아. 근데 뉴발란스 신발이 이것들을 모두 다 잘 맞춰요. 작년까지만 해도 캐주얼한 코디, 클래식한 느낌, 아니면 아메카지 이런 스타일에만 많이 매칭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좀 스트리트이라던가 미니멀이라던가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하면서 어린 친구들도 즐겨 신는 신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좀 전 연령대 컨텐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그레이데이를 하면서 SNS에서 각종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뉴발란스에서 하는 이벤트 같이 참여해서 받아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제가 어떻게 뉴발란스 신발들을 활용할지 보러 가시죠. 뉴발란스 992 모델입니다. 요거를 소개해드리면 댓글에 분명 이거 달릴 거야. 형은 992 살 바에 993 저렴하게 사는 게 좋다고 하지 않았어? 지금도 그 생각은 같아요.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신발을 알려드리려고 뭐 역사라던가 신발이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정가를 주고 산다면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뉴발란스 치고 가격대가 비싸잖아. Made in USA인 거 알겠어. 근데 Made in USA라고 해서 10만원이나 더 비싸야 되나? 저도 그랬거든요. 왜 그렇게 비싼지. 일단은 1번으로 보면 만듦새라던가 퀄리티가 뉴발란스 제가 사본 신발이라던가 소장하고 있는 모델 중에서 가장 좋아요. 그리고 2번은 요거에 들어가는 패널만 한 70여 가지 조각이라고 하거든? 그거를 80여 가지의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애초에 생산 라인이라던가 생산 개수가 한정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이게 전국에 이렇게 뿌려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인기에 비해서 조금 덜하다는 거가 있겠죠? 스티브 잡스가 신어서 스티브 잡스 신발로도 유명하잖아. 뉴발란스 30주년으로 해서 2006년도 때 첫 발매를 하고 그 해에 단종이 됐대. 아예 안 나오는 거야. 그랬다가 2020년도에 복각이 됩니다. 재발매가 됩니다. 젤 타입으로 해서 cushioning이 조금 더 강화된 모델로 복각이 돼서 나온 거거든. 뉴발란스 10만원 전후 모델들이랑 두고 비교해보면 아, 이래서 비싸구나 라고 느낄 만큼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퀄리티 차이가 있긴 해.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입었는지 여러분들에게 바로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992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단정한 스타일로 입어봤습니다. 992 하면은 좀 시그니처로 떠오르는 게 스티븐 잡스? 좀 그런 거 오마주 느낌으로 여름 시즌에 맞게 반팔 니트 카라티랑 청바지 그리고 이렇게 뉴발란스 992 이런 식으로 신어봤습니다. 요걸 할 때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면 좋은 게 밑단을 다 풀어서 입어도 좋은데 살짝 한 이렇게 2cm 정도만 롤업을 해서 신어줘도 깔끔하면서 캐주얼한 이런 두 가지의 느낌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신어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꽉 끈을 해도 신고 벗기가 편해. 그렇다고 해서 좀 이렇게 헐떡이는 느낌이 아니라 보시면은 이렇게 발 뒤꿈치 부분도 잘 잡아주거든. 그래서 착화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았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스타일은 이런 좀 깔끔한 스타일인데 992 같은 경우는 뭐 클래식한 스타일에다가 매칭을 하셔도 되고 좀 포멀한 느낌 아니면 아메카지 느낌, 좀 미니멀한 느낌, 스트리트인데 좀 캐주얼이 가미된 그런 쪽으로도 충분히 다 활용이 가능한 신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데도 매칭이 가능하고 스타일을 줄 때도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신발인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기본 신발로 굉장히 추천을 많이 하고 근본 신발로 추천을 많이 드리는 신발 중에 하나고요. 알고 있기로는 뉴발란스 단일 모델 중에서는 최다 판매량인 신발이라고 들었거든. 클래식이라고 써있죠? 말 그대로 뭐다? 근본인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대도 992 모델보다 절반 이상 저렴한 가격대고 언제라도 필요할 때 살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컬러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다양한 컬러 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574 같은 경우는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둥글둥글한 쉐입을 가지고 있거든. 스트리트 빼고 전반적으로 캐주얼 감성을 가진 맨투맨, 뭐 후드티, 조금 이렇게 어린 분들이 코디할 때 클래식이라던가 뭐 미니멀이라던가 그런 코디를 할 때 굉장히 좋은 신발 중에 하나니까 그레이를 바탕으로 톤온톤으로 이렇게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레이라고 해서 또 심심하거나 칙칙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와이드 팬츠랑 같이 매칭을 한 거거든? 신발 자체가 쉐입이 동글동글하고 좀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와이드 팬츠랑 상당히 잘 맞습니다. 이거 입기 전에 완전 미니멀한 뭐 단추 앞에다 히든 나와 있고 포켓도 없는 그런 셔츠랑도 입어봤거든? 신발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캐주얼한데 셔츠가 또 너무 좀 이렇게 미니멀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잘 안 어울려서 어느 정도는 같이 캐주얼한 감성을 받쳐주는 그런 셔츠랑 매칭하니까 잘 어울리죠? 미니멀을 입더라도 남친룩을 입더라도 캐주얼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아메카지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290인임에도 불구하고 발이 되게 작아 보이거든? 10mm up은 무조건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여러분들 또 선호도에 따라서 20mm, 뭐 30mm까지 해도 크게 문제 없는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길이가 좀 짧게 나왔어요. 둥글둥글해서. 그리고 574 모델과 996 모델을 좀 비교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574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그레이 톤이 더 어둡게 들어가 있고, 574 같은 경우는 가죽질이 스웨이드처럼 이렇게 일어나 있고, 996 같은 경우는 누벅 재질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전반적으로 차이가 있으니까 보면 조금씩 디테일이 달라요. 이런 거는 한번 실물 보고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574 같은 경우는 좀 둥글둥글하게 나와서 뭐 청바지라던가 캐주얼한 코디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 조금 근데 아버지 나이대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좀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슬랙스에 매칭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966 모델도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574 같은 경우는 절개라던가 이렇게 들어간 디테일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군더더기가 없는 느낌이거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기 이렇게 뭐 플라스틱 이렇게 들어가는 것부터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절개 옆으로 들어가는 게 깔끔하면서 모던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오히려 좀 캐주얼한 느낌은 죽는다는 거. 아버지분들이라던가 남성분들이 착용하기 더 좋은 느낌이에요. 우와, <laughs> 이거 내가 서서 바로 보여줄게. 뉴발란스 327이 기존에 나오던 뉴발란스 신발 실루엣이 아니라서 상당히 좀 뭔가 센세이션한 느낌이 있었거든? 예전에 나왔던 뉴발란스 모델들 두 가지를 합쳐서 옛날 레트로한 느낌을 요즘 느낌으로 다시 재해석한 신발이라고 하거든? 이런 느낌의 좀 뭔가 힙한 트랙 팬츠. 574 같은 경우는 이런 데 입으면 진짜 안 어울리거든? 이런 데가 입어도 그냥 찰떡같이 잘 어울리고, 와이드한 슬랙스라던가 미니멀한 코디도 잘 어울리고, 강하게 포인트를 줄 그런 코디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컬러가 이거는 진짜 살 수만 있다면은 가장 예쁜 컬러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거 말고도 다양한 컬러들 전부 다 예쁘니까 뭐 크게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 착화감도 편해요. 그냥 뉴발란스 신발들 같아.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라던가 착화감 전부 좋으니까 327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리뷰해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영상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뉴발란스 2002 모델이 원래는 우리나라에 안 들어왔었는데 이번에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착화감이라던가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거는 되게 좋았어요. 전체적인 디테일이라던가 마감은 뭐 훌륭합니다. 제가 신어봤는데 확실하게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그레이 톤의 그냥 진짜 모노톤의 신발보다 그레이 카키? 뭐 그레이 그린? 아주 살짝 조금 초록 색깔이 섞여 있어서 코디가 막 그렇게 엄청 무난하게 쉽진 않더라고. 일단 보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혀가 올라와요. 맨 끝까지 이렇게 묶지 않으면은 베로가 무조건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떤 스타일에 어울리는 딱 신발이냐, 캐주얼한 귀염귀염한 아메카지 말고 아메카지에서도 좀 찐 아메카지 느낌으로 입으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매칭하기 좋은 신발이지 않을까? 신발은 되게 예쁜데 신었을 때 뭔가 코디하기 어려운? 이거는 꼭 한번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발에 넣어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뉴발란스에서 그레이데이를 맞아서 뉴발란스 신발 모델들의 좀 역사도 알려드릴 거는 알려드리고, 어떤 식으로 코디를 해야 될지, 어떤 모델을 구매해야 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려드렸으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뉴발란스 요즘 상당히 핫해요. 그래서 뭐 다른 브랜드들도 괜찮은 브랜드 많지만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지금 top3 안에 든다고 보거든? 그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예쁘게 잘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